안녕하세요. 보경당 주인장입니다. 이번주는 완전 간단한 레시피를 가져왔어요. 도구도 필요 없이 손으로 조물조물 하면 끝! 아이들이랑 같이 만들어도 좋을 것 같네요. 라텍스 장갑을 딱 끼고요. 실온에 둬서 부드러워진 버터와 땅콩버터를 조물조물 주물러서 섞어줄 거예요. 잘 섞이면 설탕을 넣고 섞어주세요. 설탕 양을 90g 정도까진 줄여도 쿠키가 잘 나왔지만 대신 식감이 조금 텁텁해지니 참고해주세요. 계란도 하나를 톡 까서 넣고 섞어주세요. 계속 손으로 만들어줍니다. 베이커들은 설거지거리를 줄이는게 너무 좋죠? 박력분, 베이킹소다, 베이킹파우더를 넣고 섞어주세요. 채칠 필요 없이 그냥 훅 부어도 괜찮습니다. 베이킹소다는 좀 더 바삭한 식감을 주면서 부풀기 때문에 이번 피넛버터 쿠키 레시피에 추가해봤어요. 혹시 베이킹소다가 없으시면 베이킹파우더를 10g 사용해주세요. 베이킹파우더만 사용하시면 또 좀 더 부드러운 매력이 있답니다. 호두 분태를 넣고 섞어줄게요. 쿠키 반죽은 꼭 냉장 휴지 1시간 이상 식혀주세요. 휴지된 반죽은 이렇게 주걱으로 눌러도 잘 눌리지 않아요. 지름 5.5cm짜리 스쿱인데 쿠키 팬닝을 할 때 자주 사용해요. 아이스크림처럼 너무 예쁘게 퍼지죠? 주걱으로 윗면을 평평하게 만들어줘야 크기가 균일하게 나옵니다. 제 배합은 딱 8개가 나오는 분량이에요. 스쿱이 없으시다면 약 50에서 60g 정도씩 8개로 분할해서 동그랗게 뭉쳐주세요. 쿠키가 옆으로 퍼지기 때문에 간격을 충분히 주시고 팬닝해주세요. 반죽을 살짝 눌러서 모양을 잡아주시고 180도로 예열된 오븐에서 12분 구워주세요. 구워진 쿠키는 완전히 식힌 후 만져야 부서지지 않아요. 자, 이제 먹어볼까요?
너무 맛있다.